네, 안녕하세요. 다육이 농장 이화랜드입니다. 작은 거 소개하니 아이고 그보다 큰 거 좀 소개해 달라고요? 그러면 제가 누굽니까? 구독자님들 말씀을 귀담아 듣는 사람입니다. 자, 오늘은 6번만 기억하세요. 이름은 다 기억할 거 없습니다. 제가 정확히 이름표 써서 정확하게 숫자 5개 보내드립니다. 자, 홍등 3만원, 누다 4만원, 카시오 적금 4만원, 실루엣 25,000원, 멀로 2만원. 이렇게 하니 합이 15만 5천원. 요렇게 5개가 15만 5천원이에요. 어우, 네가 여기로 와라. 그러면 내가 사진 찍으면 구독자님들이 한 번에 보잖아. 자, 요렇게. 자, 요렇게 5개가 15만 5천원 다 내냐 땡. <laughs> 61% 할인된 금액 6만원인데 제가 택배비 부담하고 보니 11,200원 꼴밖에 안 돼요. 택배비 빼면 12,000원. <laughs> 아유, 자, 그러면 한 개씩. 자, 홍등은 제가 3만원에 판매하는데 무겁기 때문에 아마도 분갈이를 하면 대품으로 이 아이하고 이 아이 같은 아이예요. 층수가 같잖아요. 그래서 나는 크게 키우고 싶다 그러면 지금 현재 12cm보다 조금 더 큰 화분에 식재하면 무겁기 때문에 금방 버스납니다. 아, 더 굳힌다고요? 그러면 12cm에 우리 쑥쑥이에다 소림마사를 좀 더 섞어서 식재하면 될 듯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누다. <clears throat> 아유, 누다가 지금은 어떻게 해요? 연두연두 하지요? 제 거 누다는 전부 다 노랑 젤리젤리 합니다. 15cm 포트에 있고 가격 보세요. 어머 세상에. 오, 3만원까지 내려서 팔아요. <laughs> 원래 5만원에 짝대기에서 4만원 팔았던 누다. 자, 그 다음에 카시오 적금. 자, 제가 여름에도 물이 많이 빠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아이가 바로 이 아이. 자, 짜잔, 짠, 짠, 카시오 적금. 아이, 적지 마. 아이고, 내가 다 금액은 빼고 이름표 써 드릴게요. 자, 6번 달라 하면 됩니다. 6번. 자, 6번 달라 하면 됩니다. 자, 제가 워낙 많이 할인을 해서 제가 쑥쑥이를 드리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laughs> 포장할 때 보면 아유 1kg만 드려 이렇게 합니다. 자, 아유 세상 1kg, 1kg, 1kg. 자, 실루엣. 자, 실루엣은 어떻게 굳혀요? 제가 적심에 22년도 11월 10월 30날 했잖아요. 자, 그러면 요 아이를 이렇게 굳혀요. 지금 물이 좀 빠졌어요. 얼마나 핑크가 이쁜지 말할 수 없이 이쁩니다. 자, 실루엣, 실루엣.
14cm에 있습니다. 14cm에 자, 군생을 다 만들어 드렸고 색감이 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우, 영상이 아쉽네. 그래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멀로. 자, 멀로는 제가 다 키워놨잖아요. 이렇게 층수도 좋잖아요. 그런데 나는 이렇게 큰 게 싫은데 왜 이렇게 큰 것만 또 하냐, 작은 거 하지. 자, 멀로를 이렇게 굳혀요. 층수 같습니다. 똑같은 아이를 층수 같잖아요. 자, 그래서 나는 멀로를 굳히겠다 그러면 등치보다 작은 분에 심으시고, 나는 키우겠다 그러면 등치보다 큰 화분에 심으시면 될 듯 싶습니다. 이 아이 가는 게 아니고 야는 샘플이에요. 야가 갑니다. 더 큰 아이가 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6번 달라 하세요. 6번 홍등이라고 하면 쉽지만 그냥 6번 줘 이렇게 하시면 제가 6번 홍등 5종 세트 6만원 결제하면 되는데, 요 아이들이 하나에 12,000원 꼴이라고 하면 지난번에 제가 한번 이렇게 연등 3만원짜리를 15,000원에 할인한 적이 있습니다. 아, 얘보다 작잖아요. 그 화분에 12cm 화분에 있었어요. 크기를 감하시라고 제가 그렇게 말해드려요. 자, 요렇게 다섯 개가, 다섯 개, 난난난난난 다섯 개가 6만원. 자, 구독자님들이 궁금해요. 아우, 저 집이 <laughs> 하우스 지어서 이사 온데 얼마 안 됐는데 왜 또 이렇게 할인을 대폭 하냐? 뭐 그래요? 자, 제가 변명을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님들, 제가 요런 아이, 오 세상에, 에오니엄. 자, 요런 에오니엄이 이렇게 매대를 떡하니 차지하고 보니 바닥에 제가 매대를 급히 내려놨어요. 그래서 그 바닥에 내려놓으면 어때요? 괜찮죠. 그러면 겨우 여름 나서 가을에 팔면 제 가격 다 받지. 그러나 구독자님들께 이때는 이때다 그래서 61% 할인을 해드리는 거예요. 너 싸게 팔아도 문제고 비싸게 팔아도 아이고 그 집에 비싸다고. <laughs> 자, 그리고 여기 제가 소개하지 않는 국민다육이는 매장에 오시면 대폭 할인해 드립니다. 자, 우리 농장에 구경도 오시고 힐링하러도 오시고, 그리고 만약에 구경만 하고 가도 되지만 나는 꼭 사야 되겠다 하면 국민다육이를 대폭 할인해서 드립니다. 자, 이렇게 잘 키운 제가 에오니엄도 기가 막히게 이제 <laughs> 기똥차게 키워. <laughs> 그래서 이제 구독자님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유, 저 집에는 흙이 틀린가 봐. 맞습니다. 예, 흙이 다릅니다. 흙이 다릅니다. 자, 우리 나 유튜브 나는 농부다. 그리고 MBC 생방송 오늘 저녁에 출연했던 흑사장님, 어휴 세상에 멋있더만 잘생겼더만.
<laughs> 자, 흙 사장님이 흙을 얼마나 잘 만드는지 황금 비율의 쑥쑥이 흙을 보러 갑니다. 아이고 이뻐라. 이런 애들 얼마나냐고요? 다른 영상에서 소개합니다. 오늘은 6번 홍등 세트 5종 합의 15만 5천원. 아이고 돈은 6만원만 내면 개당 12,000원이 안 됩니다. 택배까지 하면. 자, 이렇게 오늘 받으시는 거예요. 자, 흙사장님 보러 갑니다. 네, 구독자님들 제가 이어갈게요. 아유, 우리 농장에 오시는 분들은 전부 다 이거 좀 만들어 달라, 이거 좀 팔아라, 이거 좀 구해달라. 퓨베센스입니다. 그래서 제가 작년에 포기 나눔에서 이렇게 7.5cm 포트예요. 한 개는 7,000원이요. 세 개는 20,000원. 예, 맞습니다. 자, 만든 포기 나눔 하셔도 되고, 아니면 나는 세 개를 뭉텅이로 심어버려. <laughs> 아유, 세상에. 자, 퓨베센스 하나는 7,000원, 요즘에 한 8,000원, 10,000원 가죠? 맞습니다. 자, 요 색감 보세요. 색감. 제가 이 아이는 꽃대를 다 자른 아이고, 얘네는 구독자님이 보기 때문에 꽃대는 안 잘랐잖아요. 자, 퓨베센스 하나는 7,000원이고 세 개 하면 떼고 20,000원. 자, 같이 구매하시면 택배비 없이 그런가요? 어머, 그러네. 어머, 딱 택배비. 아이고, 내가 택배비가 없기는 뭘 없어요. 내가 내지. 자, 3개 20,000원에 하시면은 제가 택배비 뭅니다. 50,000원 이상은 내가 물고 50,000원 미만은 구독자님이 물고. 자, 그 다음에 제가 요즘에 이 그 녹기란이 노란색이 꽃필 때 제가 이렇게 군생 분해 식재해서 많이 판매했습니다. 자, 녹기란 하나에 얼마요? 8,000원. 세 개면 24,000원 다 떼요. 세 개 무조건 20,000원. 왜? 합식하십시오 라는 뜻이에요. 이제 요 아이들이 이제 꽃대는 다 자를 때가 됐어요. 이렇게 떨어지죠? 꽃대는 떨어집니다. 이렇게 꽃대는 떼고 제가 보내드릴 테예요. 자, 꽃대 떼고 세 개를 합식해서 가는데, 요 아이들은 이렇게 잎장이 조금 떨어지면 아래에다 놓으시면 되고, 또 잎장이 떨어지는 쪽에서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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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야들이 뿡 뿡 뿡 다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꽉 차잖아요. 꽉 차잖아요. 자, 얼마나 멋있는 녹기란인지 짠짠짠짠짠 이렇게 멋져요. 이렇게 멋져요. 자, 이렇게 해서 같이 구매하시면 맞아요. 퓨베센스는 하나 사시면 7,000원이고 3개 20,000원. 녹기란 하나 사면 8,000원, 3개 하면 20,000원. 이렇게 해서 구독자님께 같이 공동 구매할 수 있도록 제가 영상을 같이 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다육이 농장 이화랜드입니다. 저희 이화랜드의 입구에 들어서는 전경입니다. 구독자님들이 맨 먼저 우리 집에 방문하면 가장 먼저 해주는 얘기가 기가 막히게 잘 키운다, 야. 흙이 좋아서 그런 거야? 맞습니다. 그 쑥쑥이를 오늘 낱낱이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종이컵 보이시나요? 저 종이컵 사이즈 여기 종이컵 보이잖아요? 얼마나 큰 대품의 창, 얼마나 잘 달구어진 국민이 바로 쑥쑥이가 그 비법입니다. <laughs> 맞아요. 이렇게 잘 키우는 데는 흙이 좋아서 그렇다고 구독자님들께서 입소문 내주는 바로 그 쑥쑥이 흙 영상 이어가겠어요. 네, 구독자님들 다육이 보셨잖아요. 그렇게 잘 키우는 다육이는 뭐가 좋다고? 흙이 좋다고 구독자님 스스로 우리 농장에 방문하신 분들은 입소문을 다 내줍니다. 자, 흙 어떻게 만드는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자, 나는 농부다 출연하신 그 사장님 맞으신가요?
맞습니다.
어머 세상에. 자, 이렇게 나는 농부다에 출연하셔서 흙을 자랑해 주신 그 사장님이 맞습니다. 자, 흙을 어떻게 만들어요?
자, 다 이 재료는 거의 비슷한데요.
네.
각 재료마다 비율이 황금 비율로 이렇게 어떻게 넣느냐에 따라서 틀립니다.
아, 제 각자의 재료는 비슷할 수 있으나 배합 비율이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하셨는데요. 자, 이렇게 10가지 재료에 살균, 살충, 질석, 무름까지 추가해서 비벼서 어떻게 비벼요?
기계로 이렇게 기계에다 넣고 돌려주시면 되죠.
어머 세상에, 우리 딸이 초창기에 고생한다고 사줬던 기계로 이렇게 비빈다 이 말이죠.
네.
자, 이렇게 비벼서 자, 짜자잔 짠짠짠 이렇게 잘 만드는, 자, 어머 세상에, 이렇게 다육이를 잘 키우기까지는 황금 비율의 흙이 중요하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 황금 비율의 흙을 한 번만, 자, 베란다에서 굳히겠다 그러면, 자, 쑥쑥이, 그리고 소림마사. 네, 맞습니다.
네.
그 베란다에서 나는 굳혀서 다육이를 키우겠다 하시면 쑥쑥이 2kg에다 소림마사 2kg를 섞어서, 자, 제가 이 상태를 보여드리면 요렇게, 세상에, 이 흙으로 써보신 분은 뭐라 그래요? 아이고, 저기 쑥쑥이가 제일 좋더라. 자, 소문 다 난 흙이 바로 이 흙입니다. 자, 그리고 자, 베란다에서는 쑥쑥이 2kg, 소림마사 2kg를 섞어서 굳혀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어머 세상에, 야는 뭐래요?
창흙. 자, 구독자님들 요즘에 이렇게 잘 키우라임. 자, 구독자님들께서 이렇게 잘 키우는 창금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도 종자를 이렇게 만들어 주었지만 이런 아이들은 창금이에요. 자, 창금을 어떻게 잘 키워요? 세상에, 세상에. 자, 제가 창금을 잘 키우는 흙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창흙이라고 저희 산야초 60%에 나머지 배수 영양을 추가적으로 주어서 이렇게 만들어진 창흙으로 구독자님들께 이렇게 합니다. 내가 해본 경험으로는 창흙을 넣은 창금이 기가 막히게 잘 크더라. 자, 요 창흙은 이제 지금부터 빨리빨리 소개할게요. 이렇게 키워보는 창, 요렇게 키우는 창금을 구독자님들이, 자, 10kg에는 창흙을 2개 정도 넣으면 됩니다. 창흙은 1kg에 5,000원씩 판매하는데 10kg 쑥쑥이에 약 2개 정도 넣으면 제 생각에는 더하지도 않고 덜하지도 않고 딱 알맞는 그런 창흙이 됩니다. 자, 쑥쑥이 한 번만 다시 정리할게요. 2kg는 5,000원입니다. 쑥쑥이. 5kg는 10,000원입니다. 10kg는 20,000원. 쑥쑥이만 구매 고저 하시면 한 박스에 택배비를 4,000원, 두 박스다 그러면 8,000원입니다. 택배비를 각자 내는 겁니다. 자, 이렇게 얘 5kg짜리. 그리고 제가 지렁이 100% <laughs> 분변토는 3kg에 10,000원씩 추가적으로 넣는데, 아가 너무 어린 아가인데 내가 키우고자 할 때는 저도 지렁이 분변토를 조금씩 씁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창흙 소개했었잖아요. 창흙은 10kg에 2개 정도, 1kg짜리 2개 정도 넣으면 제 생각에 아주 딱 알맞는 금 흙이 된다고 제 생각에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추가적으로 필요한 거, 영양제 필요하다고요? 자, 비타민. 맞아요. 비타민이고, 소자는 5,000원, 대자는 10,000원입니다. 칼슘은 석화를 갈아서 만들었습니다. 석화 갈아서 만들어서 키로에 4,000원입니다. 자, 그리고 아이고, 아른거려라. <laughs> 자, 그 다음에 요 다육이볼 소자는 제가 잎꽂이 할 때 사용합니다. 2kg에 7,000원. 다육이볼 중자는 복토할 때 사용합니다. 2kg에 7,000원. 맞습니다. 그리고 화분이 커지면 12cm, 15cm 이상이 되면 맨 아래에다가 저는 가벼운 돌 경석을 깔아요. 경석이 얼마예요? 1.5kg가 4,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아니야, 나는 복토를 중립으로 하겠다 그러면 중립은 5kg 5,000원. 소림마사를 추가적으로 쓰겠다. 5kg 5,000원. 맞습니다. 그리고 2kg 필요하신 분은 따로 2kg 2,000원, 소림마사 2kg 2,000원, 중립마사 2kg 2,000원이 맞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님들, 제가 초보맘 시절에 요런 아이들 파는 데가 가장 어디 있는지가 궁금했어요. 아이고, 그러게. 자, 빨리 갑니다. 흰색 사각 9호짜리 9cm를 말해요. 지름이 가로 세로가 9cm예요. 높이도 9cm겠죠. 자, 이렇게, 어머 세상에. 자, 이렇게 생긴 9cm짜리 사각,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흰색 사각 9호짜리 10개 만원입니다. 10개 단위로 판매합니다. 자, 흰색 사각 12호짜리 10개 15,000원. 흰색 사각 15호짜리 10개 2만원. 자, 9cm, 12cm, 15cm라고 보면 됩니다. 제가 혹시 요 근간에 우리 다 농장에 오신 분들은 이제 <coughs> 검정색에서 하얀색의 분으로 바꾸는 과정이에요. 자, 그 다음에 나는 더 큰 게 필요하다. 제가 이 보라색하고 연두색은 기가 막히게 <laughs> 맞춤으로 만들어서 구독자님께 제가 사용하고 써보니 좋아서 소개합니다. 자, 보라색 원형 15는 1,500원, 5개 하면 7,500원. 보라색 17, 하나에 2,000원, 5개 하면 10,000원입니다. 보라색 20, 하나는 2,500원, 5개는 12,500원. 색상은 나는 보라 할 거냐, 이게 보라인데 영상으로 다 흰색하고 구분이 되죠? 보라 맞잖아요. 자, 그 다음에 연두색은 똑같은데 색상만 보라 달라 연두 달라 하면 됩니다. 자, 흰색까지 다 같이 볼까요? 흰색은 사각이에요. 9호, 12호, 15호. 보라는 15호, 17호, 20호. 자, 사진 찍어서 저한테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laughs> 마지막에. 자, 깔망. 예, 깔망은 맞아요. 그 도자기 화분 구매하면 제가 다 드리지만 따로 추가적으로 구매하면 10,000원이, 1,000원, 1,000원. 한 장에 1,000원입니다. 자, 그리고 삽목판은 이렇게 구멍이 뚫리는 거를 삽목판이고, 구멍이 없는 물 관수하는 거는 저면통이에요. 자, 삽목판 37 곱하기 53은 4,000원, 저면통은 37 곱하기 53이 5,000원. 자, 이렇게 해서 제가 그 요즘에 맞아요. 나는 농부다 출연하고서부터 흑사장님을 많은 분이 찾아서 흑사장님이 오늘 <laughs> 출연해서 전격 소개를 했습니다. 예, 꼼꼼하셔서 워낙 꼼꼼해서 잘 만드는 쑥쑥이 영상 특별히 구독자님들께 소개해 드렸어요. 건강하고 즐거운 다육생활 하시기 바랍니다.